오늘은 처음으로 공개되는 자뉴 Sun Odyssey 사오오오 신모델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 마감의 콕핏과 수영 플랫폼 사이에는 계단이 한 개만 있어서 이동이 아주 편리합니다. 구 세대 모델들에서는 이전 모델들 대비 선폭이 훨씬 더 넓어졌고 조타석 시트의 경우 아주 넓어서 두 사람이 같이 여유롭게 앉아서도 조정을 편안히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에서는 조타석 스탠딩 콘솔이 좌우현에 적용이 되었는데 안전을 위해서 콘솔 둘레로 쉽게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십이 인치 chart plotter와 플랫폼 조작 버튼, 무선 브이에이치에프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Walk-around 갑판 옆 위쪽에는 메인 및 jib sail 시트가 coaming 아래로 지나가게 되어 윈치 옆의 시트 포켓에 깔끔하게 보관이 됩니다. 콕핏 공간은 좌우현 테이블이 있는 두 곳으로 분리가 되어서 선실 출입 시 동선이 방해받지 않아서 아주 편리합니다. 발 지지대와 손잡이가 있는 접이식 콕핏 테이블은 높낮이 조절도 가능하며 높이를 낮추어 넓은 sunbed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윈치 옆에는 halyard와 시트들을 정리 보관할 수 있는 시트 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드 마감이 적용된 넓은 측면 갑판을 통해서 선수 갑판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 활동이 쉬운 아주 넓은 선수 갑판입니다. 선수 windlass 뒤쪽에는 커다란 앵커 락커가 있고 그 뒤로는 sail locker가 있습니다. 미끄러울 수 있는 개폐식 갑판 해치가 아니라 지알피와 우드 마감이 적용된 sail locker 해치입니다. sail과 펜더들을 보관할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선수에서 선미 쪽을 바라보면 선실 내부 채광과 환기를 위한 많은 개폐식 해치와 환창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옆에는 차트 버전용 사오오 모델인데 이 보트와 다른 점은 측면 우드 마감이 없고 self-tacking 하드웨어와 스프레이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넓은 walk-around 갑판과 분할형 standing rig를 채택하여 정박시나 sailing 시의 선상 이동이 훨씬 더 안전하고 쉬워졌습니다. 섬 위쪽으로 갈수록 높아지는 lifeline이 높은 파도에서도 더욱 안정감을 줍니다. 새롭게 적용된 standing 콘솔에는 전기식 엔진 컨트롤 레버가 설치가 되어 사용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아래에는 비상용 tiller를 꼽을 수 있는 rudder post cap과 조타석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윈치가 조종실 옆에 위치하여 혼자서도 조타와 sail trim이 가능합니다. 콕핏 쿠션 고정은 똑딱이 단추 방식에서 이렇게 더욱 튼튼한 hook lock 방식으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콕핏에도 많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살롱 출입구 바로 앞에는 구멍 떼목을 넣을 수 있는 커다란 락커와 좌우현 콕핏 좌석 아래의 커다란 수납 공간과 콕핏 중앙의 또 다른 커다란 락커에는 이렇게 발전기를 옵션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제 선실 출입구 도어를 통해서 선실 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눈앞으로 한눈에 들어오는 살롱과 주방이 U자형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넓은 선실 공간입니다. 우현 쪽에는 내비 station과 워크샵이 있습니다. 차트 테이블 의자 위에 이렇게 보드를 열면 퓨전 오디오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차트 테이블에 앉아서 전기 컨트롤 패널 조작이 가능하고 앉은 자세에서도 넓은 선체 window를 통해서 바다 view를 볼 수 있고 넓은 살롱 공간 및 콕핏 쪽 사람들과도 소통이 아주 쉽습니다. 여기 차트 테이블 좌석 아래에는 커다란 수납 공간이 있고 또한 다리 받침을 올리고 위쪽 보드 패널을 열면 머리 받침 쿠션이 되어서 편안한 시즈롱 체어가 되어서 장거리 sailing 시 아주 편리합니다. 내비 station 앞쪽으로는 대항항에서 아주 편리한 U자형의 주방이 있는데 몸을 쉽게 기댈 수 있고 대형 냉장칸과 많은 수납 공간과 설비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우드 몰딩으로 마감된 주방 가장자리 이 부분은 손잡이와 몸을 기댈 수 있고 커다란 냉장칸은 이렇게 덮개를 열어서 접근이 되고 깊은 곳은 전문 도어를 통해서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주방과 마주한 좌현에는 헤드룸 공간까지 넓은 살롱 공간이 있습니다. 격벽엔 장식용 선반과 살롱 좌석 등받이 뒤쪽에는 깊고 커다란 수납 공간이 많이 있으며 위쪽에도 오버헤드 락커가 선체 전반에 걸쳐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살롱 테이블을 낮추면 아주 넓은 침상으로 변환이 됩니다. 이제 선수 쪽의 오너 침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입구 도어를 열어서 들어가면 네 개의 천정 해치와 선체 윈도우를 통해서 많은 자연광 유입과 뛰어난 환기가 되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입구 도어 오른쪽에는 옷걸이용 락커와 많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침상 아래에도 서랍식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많은 수납 공간으로 침대 위쪽으로 별도의 오버헤드 락커를 설치할 필요가 없어서 더욱 넓은 오너 침실 공간을 제공합니다. 좌현 쪽에는 넓고 아주 편리한 욕실 공간이 있는데 벽, 별도의 샤워 공간과 세면대 아래의 서랍식 수납 공간과 cupboard가 욕실 둘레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또한 두 개의 개폐식 해치와 한 창을 통해서 뛰어난 환기와 채광이 됩니다. 천정 높이는 거의 이 미터에 가까우며 이 보트에는 청수를 사용한 전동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욕실 문을 닫고 살롱으로 나가기 전에 오너 침대에서 앉아보면 선체 윈도우를 통해서 바다 view가 제공이 되고 아주 넓어서 거의 오십 피트급의 오너 침실 사이즈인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살롱 쪽으로 나가서 선실 출입구 계단 쪽으로 가면 네 개의 발판으로 된 계단 아래에는 엔진실이 있습니다. 쉽게 접근이 가능하며 엔진 정비가 아주 쉽게 되어 있고 방음재로 소음 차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배에는 오십사 마력 대신 팔십 마력 엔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엔진실 좌현에는 게스트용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 출입구 도어 앞에는 선반 겸 와인 보관 락커가 있습니다. 가죽 마감 처리된 손잡이를 잡고 도어를 열면 윈도우와 개폐식 환창으로 채광과 환기가 잘되고 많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또한 분리된 샤워실과 선미 좌현 게스트 침실에서 바로 액세스가 가능한 커다란 거울이 설치된 전용 출입용 도어가 있어서 더욱 편리하고 실용적입니다. 좌현 게스트 침실에는 두 개의 개폐식 환창과 선체 및 콕핏 윈도우를 통해서 환기와 채광이 아주 잘 됩니다. 선체 쪽으로는 수납용 락커와 선반이, 우현 쪽으로는 엔진실 및 발전기실 출입용 해치가 있어서 엔진 및 발전기 유지관리도 아주 편리합니다. 길이 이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의 침상은 사각형 모양의 아주 넓고 편안한 크기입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이 모델의 또 다른 특징인 차트 테이블 뒤쪽의 워크샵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듈식 전용 워크샵으로 옵션 사양의 백사십일 리터의 주거 냉장고 또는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편리한 서랍들과 풍부한 수납 공간이 있어서 장기간 항해 시에 많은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 보관할 수 있습니다. 워크샵 뒤쪽으로는 좌현과 동일한 게스트 침실이 있습니다. 좌현과 같이 많은 개폐식 환창과 윈도우로 환기와 채광이 잘되며 선체 쪽으로는 옷걸이용 락커와 선반이 있습니다. 침상 아래에는 엔진 및 서비스 배터리 차단용 스위치와 윈치 및 windlass 전원 차단 스위치가, 옷걸이 락커 아래에는 배관 점검용 락커가 있습니다. 엘이디 간접 조명과 침대 독서 등이 침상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선체 윈도우에는 블라인드를 이렇게 올리면 외부 햇빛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좌현 쪽으로는 엔진실 및 발전기실 출입용 해치가 있어서 엔진 및 발전기 유지관리도 아주 편리합니다. 자, 이제 보트 내부 설명을 마치며 새롭게 디자인된 선체를 둘러보러 가겠습니다.
선체 bow line이 뒤쪽으로 기울어진 reverse bow입니다. 퍼포먼스를 위해 수선 길이를 늘리고 갑판 면적을 줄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reverse bow line이 됩니다. 선수족 아래에는 터널형 bow thrust가 있고 높은 파도가 있는 해상에서 선수 부분이 파도 속으로 잘 파묻히지 않도록 선수 아래의 선체 볼륨이 증가시켜서 보온성을 증가시켰습니다. 기존 사사공 모델 대비 더 넓어진 선체 폭과 선수에서 선밑까지 선체 차임과 조그맣게 chine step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체 내부 볼륨이 더욱더 커졌습니다. 선밑 끝쪽 아래에서 위로 보면 transom 측면 라인이 약간 밖으로 휘어졌는데 조타석 좌석 공간을 더욱더 넓히려 했던 디자이너의 재치가 보입니다. 앞서 얘기한 reverse bow line은 선수 맨 앞에 설치된 일체형 bowsprit과 결합이 되어서 전체적인 외관 실루엣에 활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뉴의 모든 sailboat는 twin rudder를 채택하여 한쪽 rudder가 파손이 되어도 조타가 가능합니다. 싱글 rudder의 고질적인 문제인 강풍 sailing 시에 보트 경사가 많이 되어 rudder 상단 부분이 공기에 노출이 되어 조타력이 감소되는 문제가 없습니다. Sun Odyssey 사오오 모델에서는 sail drive가 적용이 되었으며 이 보트에는 접이식 프로펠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keel은 L자형 bulb 타입의 keel과 옵션으로 흘수 일 점 육 미터의 천수형 wing keel 두 가지 종류가 제공이 됩니다. 이제 Sun Odyssey 사오오 신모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구매 및 자세한 사항은 저희 HBS Yacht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